음, 음. 의자가 의자가 불편하네.
<laughs> 민키도 밥 먹으러 왔어요. 인사.
음식 골라봐.
민키도 골라. 이탈리아. <laughs> 네. 자기가 파스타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응.
그러니까. 알았어.
고소해. 아니네.
민키 거 먹자, 이제.
봉골레 주문해 주세요.
네. 오늘의 초이스. 봉골레 파스타. 얼마 전에 이성균 봤는데, 그지?
봉골레.
봉골레.
응.
이렇게 안 먹고 고사졌네? 나는 호가든, 자기는 하이네켄. 우와, 이성균 스타일로 따랐다, 그지? 응. 짠.
약간 국물 좀.
맛있다. 시식을 해봅시다.
면이 특이하네.
튀겨.
응?
자기야, 되게 뭔가 한국적인 맛이야.
응?
그지? 맛있지?
짭조름한.
응.
이랑.
이거는 아까 말했던 거 당장 그만두라고 하면 그만두고 싶은 한 가지.
나?
응,
근데 나는 사실 내가 아까 저 책을 보면서 생각하는데 내 문제는 내 안에 있는 게 확실하거든? 근데 내가 그걸 놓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사실 일을 하기 싫지가 않거든?
응,
너무 좋은데 이걸 조금만 더 여유 있게 조금만 더 내 시간을 쓰면서 하면 되는데 그 강박을 내가 못 놓고 나를 괴롭히고 있는 거야. 조금 덜 벌고 좀 더 쉬어도 되고 좀 더 여유 있게 일해도 되거든? 내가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걸 내가 그 안에서 가지고 안 돼 이러면서 자꾸 옥죄는 거지. 그러니까 피곤한 거지. 그렇지 않아? 사실 자기 쉴 때 우리 이렇게 루꼴라 프로시트?
응. 그렇지 뭐 해야지.
<laughs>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앞으로 내가 좋아하는 걸 찾지 못했지만 다른 걸 찾아보는 거야.
응.
막 60 먹고 70 먹고 이런 분들도 사실 정확하게 뭐가 좋은지 잘하는지 모르시고 하는 분들도 많아.
응. 그치.
그래서 과정인 거야. 자기 실현하는 거지.
그치.
이제 그렇게 막 소득도 중요하지만 이젠 우리한테 크게 안 중요하잖아.
뭐가?
소득도 중요하지만 자아 실현을 하게 되면 당연히 소득도 따라오고 즐겁게 할 수 있고 재밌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미래에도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응. 그치.
어차피 50대면
근데
근육 운동 하듯이
어깨한테 지시를 내리는 거지. 항상 어깨가 너무 무거워.
나는 좀 찍었어요. 괜찮다는 게,
알딸딸하다고?
술 이거 먹었는데.
걔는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줄게. 응, 진짜. 결단이 필요해.
응?